자, 안녕하세요. 이걸 뭐라고 하지? 자, 그냥 목공하고 컴퓨터하는 그냥 에티스가 있는, 아, 도. 좀도. 아, 너 뭐야? 나가. 너 어디냐? 존도, 이 새끼 일로 와. 존도야, 너 한 대만 때리고 튀자. 존도야! 아, 존도였어? 저기 있다. 저기 있다. 저기 있나 보다. 넌 뒤졌다. <laughs> 저걸 못 봐? 어, 잠깐만! 아이! 잠깐만! 잠깐만요! 무빙! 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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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! 어! 어! 아! 어! 이. 아! 피추! 아! 아, 참고로 컴퓨터 못합니다. 예. 잘 못해요. 족같이, 아, 족같이래. 아주, 개떡, 아, 예, 예쁘게 못하는, 예, 티스를, 예, 혼내주세요! 아, 예. 관전 좀 해볼까? Two time, my, 그래, 그래. Get out. 튀어, 튀어! 튀어! 존도 이 새끼가 나 죽여가지고, 이 씨. 어이, 대가리 이거. 마, 니 빠박이었구나. 아이, 나가봐. 다프는 한 번도, 아주 쬐끄만 1인.